여러분도 나 보고 싶었어요. 그런 사람 모두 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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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더 크게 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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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아리가또 谢谢 Bonjour. 뭐 이거 원한 거죠? <laughs> 아, 다음 노래 하기 전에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는데 이 다음 곡은 제가 여러, 여러분한테 네, 진심으로 전하는 어, 제 이야기가 담긴 그런 곡입니다. 어, 진심으로 여러분들이 저의 삶에 길이 되어주시고 어, 제 마음의 꽃잎이 되어주신 것 같습니다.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아, 그러면 좀 앉아서 다음 노래 해보겠습니다. 다음 노래.